답변 잘 들었습니다.
예.
본원에게 나와서 좀 보충 질문하고자 하는 이유는 지금 시장님께서 답변하시는 것이 마치 우리 의원들이 전폭적으로 지지해서 거기에다가 로컬푸드를 할 수 있도록 한 것처럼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. 물론 궁극적으로 8대 의회에서 승인을 해주기는 해줬겠죠. 해줬죠. 그런데 사실 의회에서 엄청나게 로컬푸드는 우리 시에서 좀 안 했으면 좋겠다. 왜냐하면 상권을 죽이고 우리 시민을 쫓아내는 경우가 되는 거 아니냐, 소상공인을. 하지 말아라 했고, 로컬푸드는 농협에서 할 수 있도록 이렇게 하면, 그리고 지원을 하면 되는 거 아니냐, 이렇게 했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우리 한경모 의원께서 8대의 의원들이 그냥 전폭적으로 승인한 것으로 이렇게 말씀을 했어요. 그래서 저희 의원들은 절대적으로 거기 위치에다도 해서도 안 된다고 했는데 꼭 고집을 폈는데, 물론 의인은 쪽수 아닙니까? 그러다 보니까 투표로 인해서 그렇게 됐다는 말씀을 이 자리에서 말씀을 드립니다. 분명히 말씀드리지만 의회에서는 그 자리도 잘못됐다고 하는 그런 의견이 다수가 있었다는 말씀을 제 시장님께 드리고자 이 자리에 나왔습니다. 앞으로 말씀을 하실 때는 그러한 우리가 로컬푸드 이런 부분은 우리 시에서 좀 안 했으면 좋겠어요.
저도 사실 로컬푸드가 각 자치단체가 앞다퉈서 하고 있지만은 저 역시 우리 지역 상권과 상충되는 문제 때문에 상당히 조심을 했고요. 그 다음에 또 소룡동에 있어서도 그런 문제 때문에 소룡동에서 그 장소를 옮겼고요. 그 다음 또 하나는 좀 어려운 것은 이런 부분들이 있습니다. 의회에서 분명히 전 100%라는 건 없겠죠. 그래도 일단 의회에서 통과가 됐으면은 거기에 반대 의견이 있었더라도 일단은 거기에 대해서 대안을 좀 부족한 부분을 어떻게 하면 채워낼까를 말씀을 해주셔야지. 지금 또 의원님들이 찬성을 안 하는 의원님들이 많다고 말씀은 제가 답변을 드릴 수가 없습니다.
아니 그러니까 그것도 있다는 얘기를 제가 말씀을 드린 거예요.
그 부분은.
시민들은 마치 의가 그러한 잘못된 그 장소 또 우리 시의 정책에 대해서 비판한 의원이 없이 무조건 시의 행정에 따라서 했다고 하는 이런 착각을 생각을 할 수 있기 때문에 본의원이 이 자리에서 다시 짚고 가자 해서 말씀드리는 거예요.
다시 한번 분명히 말씀드리지만 우리 시에서는 로컬푸드에 대해서는 앞으로 더 이상 확장하지 않았으면 좋겠다, 이런 말씀을 드리면서 그 당시에 신동호 과장님 정말 오직하면 누구 닮았다 이렇게까지 얘기할 정도로 얘기한 바도 있어요. 이런 부분에 대해서 여기도 하고 만약 이게 잘 안 됐을 때는 이 책임을 져야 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. 누군가는 책임을 져야 된다. 잘 안 됐을 때는. 이 부분도 다시 한번 이 자리에서 말씀드립니다.
알겠습니다.
네, 이상입니다.